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케이, 바닥 찍었어. 자, 20초에 바닥 찍고. 와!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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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히트. 오. 크지 않습니다. 한 커봐야 한 20 내외 왔다 갔다. 그렇지. 자, 이쁜 쏨뱅이 한 마리 또 히트했습니다. 어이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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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쏨뱅이 요런 거는 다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야 또 내년에 또 잡죠. 자, 다시. 자, 20초 카운트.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20초 바닥 찍고. 바닥 찍었나? 아, 바닥 아직 못 찍은 것 같은데. 못 찍었다. 자. 아, 전갱이야? 나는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은 반갑지 않아. 바닥이야. 오, 이거 뭐야? 뭐야, 잡은 거야? 뭘 잡은 거야, 이거? 오. 야, 얘 배불뚝이네. 사이즈는 작고 배만 큰 놈입니다. 사이즈는 작고 배만 큰 놈. 자, 이놈도 집으로. 아, 진짜 오늘 이래저래 빡시네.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 이제 자, 오케이, 됐어. 자, 배를 살짝 몰아놓고 나서 다시. 자, 제가 하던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다시. 당근. 자, 다시 포인트로. 야, 북발의 소식도 없고 볼락 소식도 없노. 어이? 자, 보자 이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초, 21, 22, 23, 24, 25. 오케이, 받아. 외로웠던 날들이여 이제 안녕. 외로웠던 날들. 어?
잘 떠내려간다고요.
물 잘 가? 기둥 뒤에 좀 숨어갖고 물이 좀 덜 갈 건데. 근데 갑자기 입질이 없다.
그러게요.
맞지? 입질 없지?
아니요, 바닥 찍으니까 바로 뛰어오는데 좋네.
히트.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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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잖아, 작잖아. 아, 이거 전갱인가? 손맛이 왠지 전갱 같은 느낌인데. 아. 오, 쏨뱅이 사이즈 좋다. 야, 쏨뱅이 사이즈 봐라. 배불뜨기 아지매. 아지매 나와주셨습니다. 사이즈 한 20, 한 4, 5 될까?
자, 일단 이 아지매를 잠깐만 담아 놓자. 하나, 둘, 오케이.
내가 여기 처음 왔는데 이런 선택이 갖고 왔어. 아, 세상이다.